2010 남아공 월드컵에서 한 골을 넣으며 활약을 펼친 박주영 선수가 지난 17일 프랑스로 떠났습니다. 사상 첫 월드컵 원정 16강을 이뤄낸 박주영은 각종 영입설, 결혼설 등으로 휴식기 동안에도 뜨거운 관심을 받았는데요. 출국을 위해 공항의 모습을 보인 박주영 선수, 가벼운 셔츠와 팬츠 차림으로 오랜 비행을 준비한 모습이었습니다. 월드컵 직후 현지 언론을 통해 잉글랜드 프리미엄리그 소속 클럽의 영입 대상에 오른 것으로 알려진 박주영은 언론의 집중 관심을 받고 있었는데요. 박주영은 이적설을 비롯해 그를 둘러싼 각종 설에 대한 특별한 언급 없이 출국길에 올랐습니다. 한편 박주영은 공항까지 찾아준 팬들에게 최선을 다해 고마움을 표했는데요. 바쁜 시간에도 불구하고 하나하나 사진을 찍어주는 것은 물론 웃음으로 인사를 건네기도 하며 팬들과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적설을 궁금해하는 취재진들의 물음에는 입을 굳게 다물었는데요. 출국장에 들어서는 순간까지 팬들을 위한 배려를 잊지 않은 박주영. AS 모나코에 합류한 박주영은 모나코 선수단과 함께 전지훈련장인 이탈리아로 이동해 새 시즌을 준비할 예정입니다.